부부입니다.
부부입니다.
<laughs> 갑자기 이제 정혜 씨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이게
오빠 소파에서 자야 되지 않아?
음, 아, 이거 혼자인 척도 하세요 혹시?
해서. <laughs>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쩐 일로 오셨어요?
여기 좀 후, 후미져서 찾기도 힘드셨을 텐데 어떻게 찾아오셨어요?
그러니까 어, 어, 어떤 일로?
코미디언 잉꼬 부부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아, 네. 들어오세요. 여기 소리 나니까 일단은 다들 들어오세요.
일단 오.
너무 부끄러운데.
너무 진짜 처음 저기 한 것 같은데.
있어가지고.
네.
예, 잠시만요.
저희 집입니다.
아니, 집을 처음 공개하는 거라 가지고 지금 미흡한 점이 많습니다.
음. 아, 네.
저희가 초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개그맨 박진호
개그우먼 황정혜 부부입니다.
부부입니다. <laughs> 얘는 팬이고요.
얘는 카나입니다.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저희는 아니지 사실. 나지, 나의 의견이긴 했지.
진짜 좋은가 봐. 지금 아래 주상절리 다 보이죠?
<laughs>
이거 진짜 자기가 좋아.
정혜씨.
솔직히 결이 맞아 떨어지니까 같이 살겠죠?
네.
저희 이렇게 네 가족이 오순도순 살고 있습니다.
오순도순이요.
인간극장 재질인가요? 너무?
<laughs> 입담이 좋네요.
<laughs> 너무. 아, 저 오늘 좋아.
어, 입담 괜찮아요, 정혜씨.
음.
<laughs> 네, 저희 자식들이고요.
네, 저희 자식들입니다. 네.
한번 집 소개를 해볼까요? 저희가 여기가 거실인데요.
네.
보시면은 사실 저희 집이 전세잖아요.
그쵸, 전세죠.
너네 집이잖아요.
그치만서도 많이 발전했습니다. 월세에서 넘어온 거기 때문에 열심히 살았다는 것도 강조해주세요.
아이, 그럼요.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도 풀로 받지 않았어요.
네.
네, 받을 수 있는 액수보다 조금 적게 받았어요.
그렇죠.
네, 저 여기 인테리어가 전체적으로 화이트 했었어가지고 기본이, 그래서 좀 화이트, 아이보리 이런 식으로 좀 꾸며봤어요.
네. 왜냐면 그전에는 우리가 조금 칙칙한 데에서 생활을 했었잖아요.
골방스러운 데서.
네, 좀 곰팡이 피고 이런 데 생활하다가 이런 화이트 벽지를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 저희가 옛날에 막 지망생 때부터 알았던 사이이기 때문에 그때 골방에, 그러니까 약간 서로의 이미지가 골방이거든요.
그치. 네, 왜냐면은 제가 이 오빠를 처음 만났을 때 그 집에 독일 바퀴가 독일 바퀴가 서식했었잖아요.
<laughs> 네. <laughs> 아니. 네, 좀 큰 한국 사람 정도, 그러니까 성장이 괜찮은 한국, 한국애로 하자.
진호 씨. 근데 제가 이제 무서우니까 그걸 맨손으로 막 잡아주고 그랬었죠. 그때가 시작이었을까요?
<laughs> 여러분, 바퀴 잡으세요. 몰랐네. 오늘 알았네.
아니, 옛날 진짜 좋아했었어요. 보장.
왜 과거형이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왜 과거형이죠? 집 얘기로 넘어갈까요? <laughs> 우리, 우리 오늘 다짐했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집 얘기하기로.
집, 집.
네.
자, 여기 이 소파가 또 이 보통 소파가 아닌데 이 보시면은 이게 스윙 소파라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앉아보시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허리가 좀 불안정하다 싶으면 당겨줍니다.
네.
이렇게. 그렇게 그리고 이제 진호 씨가 주로 여기서 생활을 하시니까 이렇게 해서 침대를 <laughs> 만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카나를 베고 자는 거죠.
네.
이제 누우시는 거죠.
사실은 처음에 되게 유행하는 패브릭 소파를 사려고 했었는데 어, 갑자기 이제 정혜 씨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렇죠. 이게
오빠 소파에서 자야 되지 않아? 해서 <laughs>
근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자연스럽게 이제 소파가 편해지는 나날이 오니까 우리는 미래를 보고 이렇게 가자고 했잖아요.
네. 그쵸. 정혜 씨가 맞죠, 우리라기보다는.
아니죠?
<laughs> 정혜 씨가 사실 인스타로 뭐 속아서 사는 거 안 좋아하는데 최근에 저한테 그거 코에 자석 달려서 콧구멍 벌어진 걸 사주더라고요.
동의했잖아요.
<laughs> 이제 쉬케치 광고 하나 들어오면 양압기 사줄 거라고.
아유, 베개로 누를 순 없잖아요.
<laughs> 정혜 씨, 우리 다정한 부부하기로 다짐했잖아요, 오늘.
<laughs> 아유, 다정하죠. 이만하면 다정한 거예요.
<laughs> 네.
이렇게 웃음 보이는 신흑인 커플 없어요.
<laughs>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이제 저의 이불이고요.
이렇게 소개하면서. 네. 네.
지금 사실은 원래 여기에 제 베개가 있는데 <laughs> 배랑 개가 있는데 너무 더러워서 살짝 치워놨습니다.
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의식의 흐름대로 그래서 네.
티비, 티비, 우리 집 제일 비싼 거 얘기해요.
아, 이거가 사실은 저희가 처음 이사 와서 여기서 한 이틀 지냈거든요. <laughs> 여기에 앉아서 이천십육 년도 데뷔가 그때니까 이천십육 년까지 그 브라운관을 썼어요.
그쵸, 십육 년도.
뒤통수가 긴 거를 <laughs> 저희가 썼었거든요.
그, 이게 들여온 지 한, 한 달 뒤에 소파에 앉기 시작하고, 이제 티비도 <laughs> 그때쯤 보기 시작했죠.
바보상자라고 하죠. <laughs> 맞아. 사실 소파 있는 사람도 이 집으로 처음이었고, 네.
네.
근데 이 티비가 사실 저희 혼수 중에 가장 비싼, 네.
가장 비싼. 네.
얼마예요?
이게 아마, 아, 이걸 공개하면 또 돈, 돈 꺼달라고 연락.
이게 근데
<laughs> 돈 꺼달라고 연락 올 것 같아, 오빠. 말을.
저희 대출 아까 적게 받았다는 얘기를 빼고 대출을 풀로 받았다고 얘기할까요?
<laughs> 그렇게 하고, 오빠 친구 엘지 직원이어서 그렇게 산 거잖아.
<laughs> 네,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제 친구 중에 엘지 다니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의 도움으로 정가보다가 조금 저렴하게 한 칠백만 원 정도?
조금, 네, 조금 더 저렴하게 샀습니다. 많이.
칠, 칠십칠 인치요.
네, 칠십칠 인치.
네.
그리고 공청기. 이 강쥐들이 엄청 털을 많이 뿜어가지고 털...
네. 네. 정혜 씨가 무조건 사야 된다. 강아지도 키우고 할 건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음.
이게 펫 케어 그거 기능이 있어. 마치 이거 광고 같지.
그치, 광고 같이. 무료 광고 포함해서 달아주면 안 돼요. 무료로.
안 돼, 한, 한쪽에 치우치지 말자. 또 모르니까.
아, 맞다. 삼성도 서운할 수 있어.
그래, 이거 풀 얘기로 넘어가자.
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저의 혼수죠. 제가 이제 정혜 씨와 함께 살기 전부터 키우던 사십이 개의 화분 중에 유일하게 남은 <laughs> 기본 아이스크림 넣고.
네. 어, 아이고, 어떡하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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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떡하냐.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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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유, 참. 아유, 숨 쉬, 숨겨, 숨겨.
됐어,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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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이게 있고, 네.
갑자기 식집사가 되겠다고 이렇게 옆에도.
네. 삼월이죠. 올해 삼월에 갑자기 꽂혀가지고 white and green을 하고 싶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자기만의 리틀 포레스트를 만들겠다며 이렇게 해놨는데 잘 운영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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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각자 생일 선물로 받은 이솝들 모아서 여기다가 전시해놓고.
네, 맞습니다.
이솝은 이솝이란 전시니까. <laughs>
<laughs> 절대 다 쓰면 안 돼요. 반 이상 남아있어야지 멋입니다.
써야 돼. 네.
저희는 이 비싼 걸 못 써요.
<laughs> 정혜 씨 오늘 입담 좋아요. <laughs>
<laughs>
근데 평소에도 씨 그렇게 하시나요?
네.
정혜 씨, 진호 씨?
안 하죠.
아니,
<laughs>
아니,
나이 차이가 그러면.
아, 저희는 이제 금술도 안 본다는.
그, 네 살 차이입니다.
네.
오.
그래서 진짜로 금수를 안 봐서 걱정이에요.
아, 최근에 챗지피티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어, 외국 사람 아닌가 챗지피티?
왜요?
어, 반대하더라고요, 저희를. <laughs>
아, 맞아. 저는 외국 나가서 살아야 된다고 하고.
목이랑 토가 둘 다 강해서 말라 죽을 사람들이라 그랬나?
네. 네, 황폐해진다고.
<laughs> 네.
황폐해진대요.
그래서 최근에 이 안방으로 자연스럽게 이동해볼까? 제습, 가습기를 샀거든요.
아, 좋아요.
그 전에 인터뷰 한 번만 하겠습니다.
아, 네.
아, 네.
여기 그대로 앉아주세요.
갑자기 이렇게 앉는 것도 웃겨.
이게 갑자기.
그럼 인테리어는 진호님이 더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제가 이야기를 해도 될까요, 진호 씨?
아, 한번 먼저 선방, 선방을 쳐보세요.
<laughs> 할 얘기가 조금 많은데 솔직히 저희가 냉정하게 힘들었을 때는 좀 maximalist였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필요 없는 것들은 싹 이제 치우고 좀 큼직큼직한 것만 놓고 싶었는데 이게 갑자기 진호 씨가 이런 것들에 <laughs> 꽂히셔가지고 말이 샜는데 그걸 조금은 잡동사니들을 줄일 필요가 있다고 봐요.
버리고. 네. 네. 어.
이게 질문이었나요?
아니요, 그냥 서, 서로에게 한마디 시간이 됐는데요.
<laughs> 아, 예, 예, 예.
<laughs> 네. 서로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이 됐어요.
아, 네.
그리고, 그리고 그 강아지들 소, 소개 간단하게.
네.
사실 저희가 이사하고 처음에 이 집으로 이사하려고 했던 이유도 테라스를 무조건 봤거든요.
네.
강아지를 처음부터 좀 키우고 싶었던, 어릴 때부터 그게 있었는데 그 전에 이제 살던 집들이 조금 강아지를 여건이 안 돼서 아예 키우자 하고서 있다가 키울 거면은 입양하자 해서 그 유기견 어플, 네.
원래 사실은 이제 카나 친구를 보러 갔다가, 예, 가니까 이제 이 거기 계신 분이 이 카나가 이 페리 친구가 없으면은 안 된다.
이제 원래 이 친구를 보러 갔다가
어, 뭐 먹었어요?
이거 <laughs> 주머니에서 나왔어요.
아, 나 이거 <laughs> 아유, 가지고, 예, 예.
<laughs> 둘이 분리불안이 생겼다고 보호소에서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떡해요. 같이 데리고 와요.
그러고서 한참 둘이서 한 삼십 분 이렇게 고민하다가 두 마리는 계획이 없었으니까 하다가 데려가겠습니다. 왜냐면 이 친구가 이제 안락사 위기였거든요.
음. 음, 맞아요.
공고기간이 끝나서 그래서 데려가겠습니다 하고서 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오는데 저희 뒤통수에 이제 말씀하셨죠. 아, 그 하얀 애는 똥 먹어요. <laughs> 네, 다음 가볼까요?
네.
네. 다음은 안, 안, 안방 할까?
오세요.
안방. 어이구.
<laughs> 네, 다 보셨죠?
네.
<laughs> 다 보셨죠?
커튼콜 같았네. 안방 겸 정혜방이죠.
아, 이것은 그냥 공개하면 안 돼요.
아, 맞다.
<laughs> 이거는, 이거는 여러
어. <laughs> 뭐 짰어? 어.
왜냐면은 이 신혼집의 침대방은, 이 안방은 쉽사리 원래 이렇게 활짝 여는 게 아니에요.
아, 오케이.
두구두구두구 위플래시를 해줘요.
두구두구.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내가 드럼.
응, 드럼에 두구두구두구두구 공개합니다!
두둥.
아야, 하나, 이거 너무 오래됐지.
따라. 아, 그래도 오랜만이니까 할까?
들어오세요.
다른 노래 할까?
이거? It's a beautiful life.
네. That was come to you, hey baby.
I'm going to do. Hey baby, I'm gonna marry you.
I think I wanna marry you.
다 여러분들 너무나, 아이고, 너무나 적나라하게 이미 베개가 한 개죠?
포, 포기, 포기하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 여기 안에 있는 거 숨어 있는 거 정에 껴안는 베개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게 맞습니다. 아, 이거 아니고 이거다. <laughs> 이렇게가 맞습니다.
사실 저도 이 방에 오랜만이긴 합니다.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아, 근데 이 방, 이 방은 정혜 씨 방이잖아요.
아, 진호 씨 샀으면 다 관리하신다고 하셨죠.
<laughs> 네.
다 지내.
오늘 근데 약간 정혜가 진호에게 느낌이 좀 있네요.
<laughs> 이게 뭔가 다 그런가 봐. 하소연하게 되나 봐.
<laughs> 예, 되게 근데 진짜 약간 모든 집 공개 부부들이 그래.
약간 혼자. 어, 근데 이거는 하면서 얘기하게 되네.
음, 그럼 그래서 이거 후반부 되면은 카메라 각도 이렇게 된다 나중에.
미치겠다.
남, 남자 뒤에 약간 이렇게 해줘서 보조, 보조자처럼 이거 말 거드는 거밖에 안 해.
<laughs> 그지, 머쓱해지. 그냥 이거 이거 하다.
그 정도?
예, 그냥 그냥 평범한 침실이었습니다.
네. 여기가 페리카나 침대고요.
네.
아니, 약간 저희가 약간 그게 있거든요. 이 침대만은 털 그 방지하자.
여기만큼은 우리가 protect 하자 하긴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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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다 샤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침대에 올라오기 전에 네, 한번 하고 올라오는 곳이라 지금 제가 여기 앉아 있습니다.
돌돌이 한번 하고. 응. 근데 침대 주인은 앉을 수 있어요.
<laughs> 같은 주인 아니에요?
<laughs> 맞는, 맞아요.
정혜씨, 이 집에 안 주인 나.
따로 주무시는 이유가 진호 씨
근데 그거는 십 년 정도 들어왔던 건데도 안 익숙해져요. 근데 제가 나가, 나가라고 한 게 아니고 진호 오빠가 좀 약간 너무 사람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자기가 그냥 안 들어와요. 자기가 시끄럽게 한다고. 그래서 약간 저도 굳이 아니야 괜찮아 <laughs> 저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못 이기는 척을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겨-, 싸우질 않더라고요.
그냥
못 이긴 척도 안 하고 그냥. 근데 사실 또 뭐 만, 오래 되다 보니까 만난 지도 오래되고 했으니까 서로 원래 뭐 여행, 여행 가서도 무조건 트윈 베드 가고.
그래서 배려를 좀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laughs>
진호 씨가 그 결혼하고 나서 십 킬로그램 정도 쪘나 그래요. 뒤척이다가 잠깐 쫄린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생명의 위협을 실제로 느낀 적이 있고요. 한창 좋을 때에도.
네.
왜냐하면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밀도가 다르거든요. 보시면 키가 백구십이에요.
아시죠? 아, 모르시죠? <laughs> 보면 키가 크잖아요.
<laughs> 안 돼, 진짜. 예. 사실 이게 저희가 괌 가서 산 티셔츠인데 박시한 거거든요. 이 핏이거든요, 둘 다.
예, 굉장히, 예, 이게 핏이 굉장히 큰 건데,
네. 근데 전 지금 네, 이렇게 됐습니다.
예, 뭔지 아시죠?
근데 확실히 진호님 눈에서 꿀이 떨어져요.
네. 그런가요?
이게 무스가 떨어진 게 아니고요. <laughs> 이거 무스가 흘러서 녹아갖고 떨어진 거 아니에요?
애들 오늘 미장원 갔다 왔단 말이야.
아, 저는, 아니, 솔직히 저보다 더 치장한 느낌 나죠.
<laughs>
이게 바뀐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가라 그랬죠.
근데 진짜 제가 본 이래로, 십 년 본 이래로 제일 나은 헤어스타일이 오늘 나왔거든요. 이거 좀 잘 찍어주세요.
이렇게 잘라서 찍어주시면 얼추 애프터 같긴 하거든요.
머리 진짜 잘 만져주셨다.
공유 스타일이긴 하시죠.
네, 여기가 이제 사실 저희 부부 침실의 부부 화장실인데 이것이 진정한 미담인데 이게 그 좀 가격대가 나가는 이거 리프팅 그 집에서 하는 그건데 제 미담이 아니고 정혜 씨 미담인 게, 네, 제가 정혜 사준 게 아니라 정혜가 절 사준 거거든요.
네. 네. 얘기를 꼭 해주세요. 네.
네, 제가 한 이 년 전부터 급속 노화가, 과속 노화가 시작되면서 <laughs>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건 저는 어, 남편을 방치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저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노력하기 위해서 제가 옆에서 이걸 해줘서 서포트를 끊임없이 한다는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음. 네, 오롯이 제 탓입니다.
네.
네, 오롯이 제 탓이고 해서 네.
이거 면지 쌓였잖아요. 봐봐, 안 해가지고.
<laughs> 아, 이것도 그게 왜냐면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약간 전기로 이렇게 자극 주는 건데,
이거 목에다가 이걸 하라고 했잖아요, 매일.
아니 이게 전기 자극 때문에 제가 임플란트가 두 개가 있거든요.
이거.
그래서 <laughs> 이쪽이 찌릿찌릿 하더라고요. <laughs> 볼트 박은 데가 찌릿찌릿 하더라고요.
아니, 아, 그러면 아, 안 박은 쪽으로라도 하세요.
<laughs> 양쪽에 있는데 어떡해요.
아, 아, 그, 여기, 여기 턱 위주로 하시라고 하...
아, 여기다가, 아, 저기 그러면은 주방 가기 전에 이거 하나 꼭 부탁받은 게 있어가지고.
뭔데요? 아, 오빠!
아니야, 아니
언제 서로 만나기 시작했는지.
둘이 좀 그때 술 먹고 파근이 되었죠. <laughs> 시작이 되었죠.
그쵸, 이제.
핑퐁.